우리 기업은 지난 오십 년 동안 쉼없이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아무 바탕도 없는 상태에서 살아남기 위한 방법이란 선진국의 원리를 그대로 받아들여 쓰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서양 기법을 받아들여 운영하면서도 늘 한편으로는 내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있는 것 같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서양과 우리는 사람이 다르고 나라가 다릅니다. 우리가 받아들인 제도는 민족과 전통이 다르고 겪어온 역사가 다른 나라에서 개발된 것이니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선진화된 제도나 기법이 왜 생겼는지에 대한 근본 인식이나 이해가 부족했습니다. 다시 말해 뿌리는 놔두고 나무만 가져와서 이 땅에 심었다가 낭패를 당한 겁니다. 우리 민족, 우리 현실에 맞는 기법을 이제는 찾아야 합니다. 우리나라가 가진 인적 자원을 한 단계 더 높게 끌어올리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제대로 보아야 합니다. 우리 민족은 독특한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다양한 종교가 자리 잡고 있고 프랑스 사람의 예술성, 이태리 사람들의 열정, 그리고 유대인과 아랍인들을 능가하는 상술도 가지고 있습니다. 사막에 잡초라는 베두인족의 강한 생명력도 지니고 있습니다. 한 왕조가 오백 년 혹은 천 년 동안 지속된 경우가 우리나라 말고 지구상에 몇 없습니다. 삼십 년 전에 벌써 우리 민족의 근성이 지금의 아이티 시대에 딱 맞아떨어진다고 말씀하신 분도 계십니다. 우리다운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라 했습니다. 불과 사십 년 전만 해도 한국 음식은 세계화가 될 수 없다는 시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부지런함과 근면함, 그리고 강인함이 바로 우리 민족의 근본 바탕입니다. 이제는 그 바탕 위에 우리 민족이 지닌 진정한 잠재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산업계뿐만 아니라 학계에서도 우리에 걸맞는 관리 기법을 개발하기 위해서 힘을 모아야 합니다. 그래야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진정한 First Mover로서의 자리매김이 가능합니다. 길게 보고 가야 할 일이기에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합니다. 물론 다른 나라에서 행하는 기법과 기술도 배워야 합니다. 그러나 First Mover로서 앞서가기 위해서는 교육 훈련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당연히 그 밑바탕에는 우리 고유의 특징과 특성을 깔아야 하고요. 마음을 열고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갑시다.